오늘은 고말숙님의 사랑의 큐피트가 되고 싶어서 멀리까지. 너무 덥습니다. 여기 장소 찾는데 너무 오래 걸렸어요. 고말숙님께 꼭 배우자로 낙점 받아서 결혼 생활까지 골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혼인신고서 써왔는데요. 다 꼭 사인 받아서 법원에 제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너무 덥고요. 주차장이랑 여기가 너무 멀어가지고 지금 땀이 뻘뻘인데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화이팅! 갑시다! 가시죠. 감사합니다. 아, 어. 대기업이라 달라. 저 신청서를 받거든요. 경쟁자 너무 많아요. <laughs> 이만큼 쌓였어요. 오늘 탈락하면 구독 취소 누르고 그렇게 합시다. 오, 진짜 메일에 처음에 명수가 쓰였었대요. 서른 몇 명이래요. 한 일 분 나오면 다행이다. 잘 생각해봐. 이거를 뭐 몇 부작 할 거야? 많이 해봤자 이십 분씩 두 부 뺄 건데 일 분 나오면 많다.
변호사님 혹시 몇 시에 일어나셨나요?
아, 오늘 여덟 시 반 정도에 나왔어요. 오늘 저녁에 방송하고 정리하고 한 두 시에 잤어요.
머리의 상태가 조금.
지금 본래 주말에 연휴 동안 계속 풀로 라이브 방송도 하고 어디 갔다 오고 이래서 또 쉬어야 되는데 못 쉬어가지고 오늘 낮잠을 자고 미용실도 다녀오려고 했거든요. 어제 미용실 갔었어요. 근데 예약 꽉 차서 안 된대요. 추석이라서 몰려서. 오늘 가야지 하고 있었는데 오늘 갑자기 낮에 상담 일정이 사건 상담이 갑자기 잡힌 거예요. 두 개가. 그래서 그거 한다고 이제 세 시간 보내고 나니까 시간이 없더라고요. 아무것도 못했어요. 이렇게 왔어요. 옷도 그냥 우리에겐 올리브 영이 있습니다. 파데를 좀 칠게요. 아, 제가 바로 고소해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거짓말 해도 된다고? 게임의 룰은 거짓말 해야 된답니다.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.
변호사님!
어, 왜? 안에 있어야지.
지금 쉬는 시간이요.
아, 언제까지 쉰대요?
한 이십 분 정도요.
안에 있어요? 오케이. 가요, 가요, 가요.
이것만 찍고 갈게요.
예쁘게 해가지고 꼭 선택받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너무 힘드네요. 아.
네, 말숙님 드디어 오늘 결혼하자 결정을 하는 날인데 소감이 좀 어떠신지.
저는 진심이에요. <laughs> 그래서 꼭 최후의 한 명이 뭔가 인연이 됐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너무 긴장돼요.
진짜 떨리시나요?
조금?
안녕하세요. 처음 뵙겠습니다. 구면이신 분들도 있겠죠? 어쨌든 그 중에 제 미래 남자친구가 있을 것 같은데 잘 부탁드립니다. 오! 와! 와!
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네, 감사합니다.
기어코 센터 자리를 잡은 우리의 돈호햄, 굉장히 신나 보이신다.
내 몸무게는 백 킬로그램 이상이다.
백 킬로그램 이상 남성, 남성분은 살을 빼고 다시 와주세요. 다이어트해.
두 번째 질문 바로 한번 가볼게요.
아, 네.
내 키는 백칠십오 센티미터 이하다. 손을 들어주십시오.
빨장 포함이에요. 게임의 룰은 거짓말 해야 된답니다.
아니요, 완전 센 키요.
네, 자,
백칠십오면은 제가 중학생 때 키거든요.
Quadra kill.
그거는 넘었으면 좋겠어서 키 좀 더 크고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생에 봐요. 어, 안녕하세요. 아, 네, 안녕하세요.
제 이상형은 키가 백칠십 이하인
아, 근데 왜?
네. 박수, 박수를 쳐, 소리 아, 괜찮아. 아직 퇴장벌전이 있으니까 너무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.
탈락을 했습니다. 소개팅 어플 깔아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이제 파운데이션도 이제 사고 화장도 하고 머리도 하고 두 시간 동안 달려왔는데 눈물의 이 차전 탈락을 했습니다. 하, 키 작은 모든 분들을 대신해서 제가 오늘 끝까지 버텨가지고 한번, 자, 키 작은 남자들이 화이팅!
인터넷 커뮤니티를 즐겨보며 정보를 접하는 편이다.
아, 너무 많이 생존하는데? 저는 호예요. 호.
호?
네.
그러면은 호만 남기고 나머진 탈락으로?
<laughs> 네.
진짜요?
네.
지금 손 올리지 않으신 분들 전부 다 탈락으로 일단은 가보겠습니다.
잘 가. 뭐 왜 이렇게 많아? <laughs>
탈락하신 분들 중에 사실 나 커뮤 졸라 본다 하시는 분 계신가요? 손 들어주세요. 나 졸라 봐요 하시는 분들.
이제 여기서 요번 질문이 커뮤니티를 하냐 이거였어요. 안 하는 사람이 떨어졌거든요. 근데 나는 어씨, 난 커뮤니티가 있는데 이돈호 갤러리라고 <laughs> 내 질문인데 아씨.
갤주시잖아요.
아, 좀 아쉽다. 어필할 수 있는 기회인데 아쉽다. 탈락하셨어요? 뭐에 탈락했어요? 주식한다. 주식이요? 칠십오 점. 아, 개많네. 아, 전체 다 해. 아씨. 아니, 아닙니다. <laughs> 개많지 않습니다. <laughs> 기다린 게 즐겁습니다. 제가 혼인신고서도 써왔습니다. 다. 자, 사인 받아서 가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
이돈호 변호사라고 하고요.
아, 네.
실제 혼인신고서를 이제 제 부분을 다 채워왔기 때문에 에,
아. 그러면 제가 악플 때문에 힘들어서 울고 있으면 어떻게 대처를 하시겠어요?
저희 회사의 모든 역량을 동원해서 악플러들을 다 잡아냅니다.
당장 저한테 뭘 어떻게 해주실 건지.
일단 그 악플을 못 보게 휴대폰을 뺏어버립니다.
준비성이 빨리 내가 돌아가는 사람을 좋아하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은 합격입니다. 감사합니다.
정원이 여덟 명인데 일단 세 명은 지금 합격을 했잖아요. 나 이거 빨리 보여주고 싶다 하시는 분은 그냥 바로 먼저 나올게요. 선착순으로.
다른 훈련 참가자분들 잘 봤는데 저는 성대모사 짧게 최민식 아시죠? 최민식 신세계에서 아, 아, 음.
아, 네.
야, 이거 하느냐? 아, 그리고 그 부당거래에서 국선 변호인이 나옵니다. 그거 아시죠? 네. 아, 아이고 뭐가 그럴 리가 없어요. 제가 국선 변호하면 얼마 받는지 아세요? 삼십만 원 받아, 삼십만 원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아, 아, 질문이 있습니다.
네.
이런 거 따지기는 좀 그런데 네. 눈매가 바람기가 굉장히 많은 관상이에요. 네, 그래서 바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해가지고.
어, 뭐 방송용 아니고 그 살면서 바람 펴본 적이 한 번도 없고 상담하면 바람 펴서 오신 분들 많거든요. 그러면 그걸 보면서 많이 반면교사 삼는 것 같아요.
음,
왜 저런 걸 해서 가정을 파괴하냐.
음.
오히려 이제 그쪽이랑 더 멀어지고 조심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일단 합격자분들은 이쪽 오른쪽으로 빠져주세요. 네.
다섯 명을 뽑으면 되나요? 음. 혹시 탈모이신 분 계신가요? 아, 그거 패션 대머리죠? 두피 타투 아니죠? 아, 아 너무 그 머리숱이 많으셔서 밀려졌구나. 아. 어, 가족 중에 탈모 있음, 있으신 분 계신가요? 음.
아, 혹시 그 지금 일 차 때 키 그 분이 아직 생존해 계시긴 하거든요.
아, 네.
너무 좀, 네.
이분이랑 또 키가 어떻게 되세요?
칠십사입니다.
키가 어떻게 되세요?
칠십삼입니다.
너무 일러 바치는 것 같긴 한데 다시 한번.
네.
네.
일단 키도 탈락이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일단 키도 탈락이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아, 다시 한번
다리 서, 서 있어서 너무 다리 아파. 근데 아까 사실 탈모해서 <laughs> 손들었어요. 피디님 두고 보자. 피디 이름 뭐예요 저거? 일로 받친 피디님 이름 뭐야? <laughs> 열받네 진짜. 열심히 했는데. 아니 제가 그 성대모사까지 삼십만 원, 삼십만 원까지 했는데 피디님이, 그러니까 말숙님이 아직 선택 안 했어. 근데 아까 일 차 탈락하신 백칠십오 센티미터 이하 있다 해가지고 일러가지고 제가 탈락했거든요. 그분 제가 고소할 거니까 그 피디님 신상 좀 따오세요. 저희 유전자 모독죄로 고소합니다. 그러니까 사실 탈모 있냐고 했을 때 들었어야 했어. 그때 탈락이야. <laughs> 근데 너무 빨리 지나가지고. 근데 생각해보면 요즘 좀 풍성충이 됐거든요. 보시죠. 좀 풍성해졌어요. 이게 탈모약을 꾸준히 먹으니까. 아니, 여러분 탈모약 꾸준히 안 먹으면 모든 모 위원회 잡혀갑니다. 탈모약 꾸준히 드시고 육 개월 이상 먹으니까 효과가 나더라고 진짜. 그래서 요즘 탈모는 없어졌고. 근데 이제 집안 사람 중에 탈모 있는 사람 있다 했잖아. 사실 제가 아버지랑 할아버지 둘 다 탈모거든요. 그래서 오늘의 교훈, 역장님이 늘 말하시죠? 타고나야 한다. <laughs> 키와 탈모는 타고나야 한다. 노력? 영표 형님 노력? 제가 얼마나 노력했는지 보이시죠? 영표 형님 안 됩니다. 타고나는 거야 그냥. 어떻게 할 거야 키랑 탈모를. 태어난 데 사세요 여러분들. 노력하지 말고. 여러분들 오늘 노력하지 마. 어, 알겠죠?
차이로 탈락을 했는데.
네, 네, 네. 그래서 뭐 인생의 노력은 별로 중요하지 않는 것 같고, 태어날 때 키와, 사실 제가 탈모도 살짝 있거든요. 지금 모르겠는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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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
네. 아, 아, 다시 할까?
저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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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었어요. 예, 예. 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아, 이거 괜찮아요.
예.
탈모도 있는데 사실 많이 회복했어요. 모든 탈모인들 힘내시고 탈모 먹으면 다 나아지거든요. 그리고 말숙님이 그 마지막에 고를랑 말랑 하고 계실 때 어떤 피디님이 갑자기 등장하셔가지고 저기 키 때문에 잘린 사람 있다고 저 딱 찍는 거예요. 그래서 그분 고소할 테니까 피디님 인적사항 좀 까주시고 저희 유전자 모독죄로 고소합니다.
아, 왜 그러세요? <laughs> 왜 그러세요? 너 너무 무섭잖아요.
<laughs> 장난이 아니야. 그리고 뭐 많은 여러분들 이 키와 탈모 때문에 잘린 저를 보면서 힘내시고, 여러분들 노력해도 인생은 바뀌지 않으니까 태어난 대로 하십시오. <laughs> 그리고 오늘 너무 재밌었고 나머지 촬영도 잘 하고 가시기 바랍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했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결국 또 혼자가 됐어요. 인생이 쭉 여자친구가 없다가 너무 일에 빠져 살지 않냐라는 얘기가 있어서 한번 여자친구를 구해보려고 여기 인천에서 멀리 서울 끝까지 왔는데 또 같은 결과가 되었네요. 늘 이렇죠 뭐. 아휴, 뭐 어쩌겠어요. 그냥 저는 일이나 열심히 하고 우리 의뢰인분들이 제 여자친구니까 의뢰인분들과 함께 내일을 또 살겠습니다. 오늘 탈락했다고 슬퍼하지 말고 내일을 위해 살겠습니다. 아씨, 영표 형이 뭐라 그랬죠? 피디님? 노력하면 다 될 수 있다?
노력이 재능을 이긴다.
영표 형님 이 상황을 어떻게 설명하실 건가요?
노력이 부족하다.
또, 아, 부족하다. 아!
근데 여기서 어떻게 더 노력을 해야 되죠?
모르겠어요. 저 행정고시 보러 가려고 이제.
아, 삼관왕 기술고시도 보셔야 되겠네요.
아휴, 모르겠다.
키가 너무 아쉽네요. 이거는 어쩔 수 없잖아요.
어쩔 수 없죠. 키를 어떻게 노력으로 극복하죠, 영표 형님?
변호사님, 제가 여러 통로로 듣건데 제 구두와 깔창을 빌려가셨다는 fun fact를 들었습니다.
내가 묻겠다는 거야. 키를 어떻게 노력을 극복하죠? 내가 묻겠다는 거야. 키를 어떻게 노력을 극복하냐고. 저 보십시오. 제 인생 같습니다. 하속으로 빠지는. 여러분 힘내십시오. 여러분들 댓글에 돈호변 뭐 잘생겼다, 알파메일이다. 어, 여러분들 현실을 직시하십시오. 저는 오늘도 돈을 더 벌기 위해 가보겠습니다. <laughs> 라면을 먹고 돈을 더 많이 벌기 위해 열심히 일상을 살아가겠습니다. 화이팅! 갑시다. 아, 근데 그게 아쉽다.